사주 명리학에서 희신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은 사주팔자를 살핍니다. 그리고 가장 강한 오행을 다 찾아봅니다. 또 강약도 잡아봅니다. 또 용신을 찾습니다. 그 다음에 희신을 발췌합니다. 해당 사주팔자를 가장 이롭게 하는 녀석이 바로 희신이거든요. 사주학의 정점은 바로 운, 운을 보는 거라도 과언이 아니에요. 희신을 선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자, 사주를 올려드렸어요. 예를 들어서 자, 일간이 작은 쇠기운인 신금입니다. 연간에 또 신금이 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월간 일지에 어, 그 토생금을, 일지에 미토, 월간 기토가 토생금을 하고 들어갑니다. 야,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시간에 무토 있잖아요. 이것이 큰 땅이 토생금을 하려고 합니다. 일간은 토왕, 금매로 매몰이 됩니다. 흙이 너무 왕해서 내가 매몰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연지의 사화를 월지 해수가 잡아줍니다. 그래서 토금수 삼상격 기운으로 되어야 하는데 시간의 무토가 토, 토생금이 아닌 토극금을 시키는 형국이라 삼상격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자, 그럼 가장 좋은 희신은 뭐예요? 그렇죠. 바로 큰 쇠가 와야 돼요. 그래서 시간의 무토를 토생금으로 받아내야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토금수 삼상격 기운으로 형성이 되는 겁니다. 통관도 잘 되고요.